바쁘시죠? 일 점 이 배속으로 보세요. 우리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슬기로운 이모티콘 생활을 도와드릴 남자 카일러입니다. 이번 주도 아주 신박하고 쌈박한 이모티콘들 많이 출시되었습니다. 빠르게 리뷰 들어가겠습니다. 이번 주 신규 이모티콘은 총 마흔두 개 출시하였고요. 그 중에 애니티콘 스물일곱 개, 스티커콘 열다섯 개로 스티커콘이 삼십오 점 칠 퍼센트, 애니티콘이 육십사 점 삼 퍼센트 출시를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모티콘입니다. 스테레오 앤 뮤뮤의, 어, 스테레오와 뮤뮤의 즐거운 하루입니다. 자, 애니, 애니 스티커콘이고요. 고양이 캐릭터네요. 검정색 고양이 캐릭터와 흰색 고양이 캐릭터. 네, 귀여운, 음, 굉장히, 어, 빅 이모티콘은 아닌데, 음, 공간 활용을 굉장히 잘하셨네요. 네, 스테레오 뮤뮤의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자, 다음 찌미, 어, 찌미, 어, 두 번째네요. 저번에도 리뷰를 했었던 것 같은데, 그렇죠? 작지만 깜찍한 찌미, 작지만 소중한 찌미로, 네, 요번에 다시 또 오픈하셨네요. 짜란, 멋지냐? 야, 타! <laughs> 네, 멍멍이를 타고 있네요. 밥 내놔. 아니거든. 해야지. 어, 해야 되는데, 아, 하기 싫다. 추, 축하한다. 어, 축하한다. 에이, 받아라. 네, 츤데레 찜이었습니다. 자, 꽁다리. 작은 소중의 하늘다람쥐. 음, 하늘다람쥐? 날다람쥐네요. 음, 역시 날다람쥐네요. 음, 귀여운 날다람쥐, 회색 날다람쥐. 네, 이모티콘 굉장히 귀엽네요. 끼우. 자, 다음 허니베이비. 네, 허니베이비 벌, 벌군의 질풍노도 벌충기. 네, 우구구구. 네. 네, 등치 큰, 등치 큰 허니베이비. 예. Nope, nope. <laughs> 네, 애니메이션 키프레임 잘 잡으셨네, 되게. 그쵸? 딱딱딱. 네, 등치 큰 허니베이비. 이 베이비가 아닌데, 이거? 네, 허니베이비. 해탈. 네, 덥다 말 걸지 말아였습니다. 자, 다음 시뮤직의 말랑말랑 귀염둥이들. 피곤해. 라부라부. 어, 여기도 부비부비 라부라부. 나만 믿어. 오빠 한번 믿어봐. 훔치 훔치 캬 놀라는 거죠. 네, 잘자. 심심하고 재미없고 따분하고, 네, 둘둘둘. 음, 사랑이. 네, 귀여운 말랑말랑 귀염둥이였습니다. 자, 다음 컨셉 토끼. 작고 소중한 아붕이. 음, 작고 소중한 아붕이. 열정. 돈 따찌미. 돈 따찌미. 어, 나 건들지 마라. 돈 따찌미. 나는 돈을 땄단 얘기인 줄 알았네. <laughs> 싫어요. 좋습니다. 네, 오케이란 얘기죠. 치킨을 처방합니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비 옵니다. 우울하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나한테. 이 자식아, 니 나한테 그러면 안 되잖아. 응? 거리두기, 응, 거리두기. 작고 소중한 아붕이었습니다. 자, 다음 은주. 말로만 다이어트. 네, 발그림이죠. 나 살 빼면 난리나. 간식 flex. 누군가, 누가 내 치킨 소리를 내었는가? 야식 땡겨. 살 빼야 하는데 먹을까? 아, 이거 다이어트, 다이어트 말로만 하시는 분 티콘이군요. 운동할 시간이 없어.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 예전에 누가 이런 말 했는데 초밥은 살 안 쪄. <laughs> 초밥도 살 쪄요. 그것도 밥이에요. 현기증 난단 말이야. 몸무게 줄이는 중. 아, 아, 응가까지. 고기 is 단백질, 건강 특식 저, 조금 먹었어. 내년을 노리자. 올해는 글렀어. 영 점 일 킬로그램 빠짐. 영 점 일 킬로그램는 응가만 해도 빠진다. 자, 다음 다정한 프렌즈. 나이스한 명랑골프. 네, 이거 골프 유저들의 이모티콘이네요. 이거 약간 골프 단톡방 같은 데서 많이 쓸만한 그런 이모티콘입니다. 스골 어때요? 약속 잡을까요? 다음에 싱글하세요. 즐거운 라운딩. 연습만이 살길! 같이 이동할까요? 좋은 승부였어. 허허, 끝. 연습 알려주십시오. 나도 연습해야 하는데. 아, 응, 많이 쓰겠네요. 전 못 갈 것 같아요. 야, 이거 진짜, 진짜 많이 쓰겠다, 이거. 싱글 축하드려요. 싱글. 이따 뵙겠습니다. 네. 요건 조금 골프를 알아야지 쓸 수 있는 거네요. 예. 골프 전문 티콘이었습니다. 자, 다음 토끼씨. 말이 험한 친절한 토끼씨. 이건 안 봐도 말이 험하겠다. 아, 요건 약간 작두 타겠는데? 내가 지금 기분이 안 좋네. 어, 개판이네. 아주 대단하십니다. 잘한다 내 새끼. 강하게 키운다. 잡히기만 해봐. 미쳤냐고. 네, 앵그리. 네, 과격하네요. 말이 험해. 공격 공격. 쉽냐? 퇴 꺼져. 아, 네, 이거, 어, 굉장히 그 이모티콘 하실 때, 어, 협의를 많이 하실 거, 하셨을 것 같아요. 멍멍이 같지만 봐줄게. 음. 아, 이건 좀 말이 험한 친절한 토끼씨였습니다. 자, 다음 엠오에이치 회사 엠오에이치아이엔씨 네, 회사 이름인가요? 오늘은 짤, 샵 짤기로운 일상생활. 네, 개꿀. 오늘도 화이팅. 으, 지렸다. 네, 파라락 파라락. 오, 별론데? <laughs> 네, 표정이 예술이네요. 아, 이거 뭐야? 음, 스트레스, 음, 스트레스, 음, 고기. 아, 네, 이건 애니메이션에 굉장히 포커스가 맞춰진 그런 이모티콘입니다. 퇴근. 플렉, 플렉, 플렉. 음, 나 놀고 있다. 크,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네, 엠오에이치 회사의 오늘의 짤, 샵 짤기로운 인생, 일상생활이었습니다. 자, 다음 Did you 엥? 엥? 음, 이건 앵만 들어있네요. 음. Did you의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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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거 어떻게 더빙을 해야 되냐? 엥? 에? 에? 여기 에? 에헴 에헴 에헤이 흠 흠 냠냠냠 <laughs> 네, 앵, 앵티콘이네요. 앵티콘. 디듀의 앵이었습니다. 자, 다음 씨엠제이의 스티커콘이네요. 귀엽게 약오르지롱. 아, 약오르지롱. 주먹하지롱. 내가 다 봤지롱. 피로하지롱. 오피셜이지롱. 상관없지롱. 할 수 있지롱. 실수였지롱. 네, 롱자가 돌림이네요. 증거 없지롱. 집에 가지롱. 놀러가지롱. 나 잘할 거지롱. 떠날 거지롱. 약오르지롱 뿡. 네, 귀엽게 약오르지롱이었습니다. 자, 다음 아이코 엉뚱쟁이 까는 귀엽죠? 네, 까만 뭘까? 새, 까만 새. 음, 새는 어떤 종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병아리인지 까만 병아리도 있나? 네, 일단 새, 어, 새, 까, 까마귀인가? 까, 아, 까니까 까마귀일 수도 있겠네요. 뭐 아니면 말고. 네, 무엇? 너 가져. 뿌잉. 심심해. 웅. 얍. 정의 이름으로 용서하지 않겠다. 정의 이름으로 용서하지 않겠다. 소리 질러. 분하다고. 헐랭 빵꾸. 헐랭 빵꾸. 좋아 좋아 축하 축하. <laughs> 네, 엉뚱쟁이 까는 귀엽조였습니다. 자, 다음 구 곰 곰돌이. 어. 구엄돌이 구엄돌이 어, 구엄돌이 그렇게 얘기하면 되겠다. 순곰이 이야기 이. 네, 스티커콘이네요. 말도 안 돼요. 그냥염. 뭐래염. 일어났어요. 걱정돼요. 바빠요. 어디에요? 진정해요. 고민 중. 별로예요. 진짜예요. 속상해요. 아셨죠? 아, 헤헤. 배고파요. 다음에 한번 봬요. 네, 다음에 한번 봬요는 안 만나겠다는 얘기죠. <laughs> 그렇습니다. 자, 다음 마고 원이프레임의 사랑스럽다고 말해줘 호행. 끼 내가 해냄. 응? 꺄 꺄. 아, 됐다 됐어. <laughs> 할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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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할일이 도망가네. 소름 호행. 짱 중요한 발표 설득력 있다 호행 끝 뿅. 네, 사랑스러, 마, 사랑스럽다고 말해줘 호행이었습니다. 끼끼. 자, 다음 라라 라라 나 때는 말이야 투 니한테 배운 말버릇이야. 어? 똑바로야. 응? 뭐야? 응?
집으로 개 못 준다더니, 응? 늙은이 준비됐다. 가자. 좋구먼. 띵, 못 쓰겠구먼. 그리 게을러서 다 수고서 몸이 영 시원찮어. 에이구 이쁘라, 에이구 이쁘라. 나 때는 말이야. 네, 이모티콘이었습니다. 자, 다음. 쭈니멀 파크, 쭈니멀 파크. 햄뽕이는 혼자서도 행복해요. 햄뽕해요. 햄봉해요. 음, 귀엽네요. 햄토리죠? 햄스터. 이제 일어났어. 집이 최고야. 멍. 다음에 만날까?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집에서 쉴래. 네, 이건 집에서 뒹굴뒹굴하는 햄토리. 집인데 집에 가고 싶어. 네, 요리, 청소. 음, 음, 집에서 놀고 있고요. 네, 집에서 뒹굴뒹굴. 코나아이. 매일매일 푸르와 백호. 내 맘이야. 저리가. 더워. 미쳤다. 응, 준비 완료. 내기 해또 포기할까? <laughs> 사이트 포기할까? 뽀뽀 될 대로 되라. 음, 음, 안녕. 매일매일 푸르와 백호였습니다. 자, 다음 오까까 오까까. 하루종일 오까까. 음, 크크크. 놉 좋아버려. 무슈 축하. 하쭈. 어굴너굴 흥엉. 아, 취한다. 그 아니 빡침. 죄송합니다. 가자. 네, 하루종일 오까까였습니다. 자, 다음 우키마. 깔롱이의 안전한 라이프. 안전지긴. 네, 안전한 라이프. 네, 굉장히 안전한 라이프를 지내고 있는 음, 깔롱이. 음, 이, 이 이모티콘은 굉장히 깔끔한 그런 분들이 사용하실 것 같네요. 자, 다음 제정신이 아닌 토끼. 진짜 제정신은 아닌 토끼. 경목걸이. 아, 네, 제정신이 아니군요. 네, 제정신이 아닐 수밖에 없네, 생활이. 어, 톱톱톱톱. 예쁜 내 탓. <laughs> 완벽한 논리다. 듣고 보니 그러네. 팔랑팔랑. 네, 팔랑팔랑 토끼네요. 아, 정말 난 바보였어. 어, 그린라이트. 네, 이런 거 좋습니다. 그린라이트. 아싸, 그린라이트. 네, 제정신이 아닌 토끼네요. 자, 다음 올유. 무기력한 달꼬의 하루. 올유 스티커콘입니다. 귀찮아. 철푸덕. 때리쳐. 에베베. 음, 배불러. 네, 무기력한. 음. 얼굴 자체가 무기력하게 생겼네. 표정 자체가. 아, 몰라. 잘자. 네, 그냥 거의 표정이 없네요. 네, 무기력한 달꼬였습니다. 자, 다음 쭈노. 꽁냥이는 오늘도 꽁냥꽁냥해. 네, 요거는 커플, 커플티콘이죠. 음, 귀여운 커플, 고양이, 삐짐.
네, 꽁냥이는 오늘도 꽁냥꽁냥이였습니다. 자, 다음 쿠페. 쿠페의 신입이의 짠한 하루. 네, 신입사원인가 보네요. 늦었다. 팀장님, 팀장님, 컨펌해주세요. 과장님, 사장님, 사장님. 님이 해보시던가. <laughs> 나가서 드실 분? 외근 다녀오겠습니다. 네, 굉장히 일상생활 회사에서 많이 쓸 그런 이모티콘이네요. 꿀 빠는 중 회식임. 제가 해보겠습니다. 야근이 힘들었다. 이제 퇴근함. 신입이의 짠한 하루였습니다. 자, 다음 스튜디오 부가부에서 단지가 왔단. 네, 단지가 왔단. 노란 캐릭터. 노란 무슨 캐릭터? 닭인가? 닭인가 닭? 귀염귀염한 노란색 병아리? 단지? 단지? 무? 무인가 무? 어, 모르겠습니다. 일단 캐릭터가 노란색 병아리 같은데 굉장히 길쭉해. 네, 단지가 왔단. 자, 다음 에스에스에이케이의 아, 작아도 행복한 땅콩씨. 예, 요건 누가 봐도 땅콩이죠. 네, 땅콩이를 발그림으로 그려놓으셨네. 네, 딩글딩글. 둥둥둥둥둥둥. 느낌표. 죄송합니다. 어, 뚜껑 열린다. 작아도 행복한 땅콩씨였습니다. 자, 테리의 기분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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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티콘. 아홉 번째. 네. 예. 아, 요거는 바, 보기만 해도 기분이 up되네요. 왕자님, 알았어, 그지야. <laughs> 급공손, 고민 중, 다 필요 없어. 그냥 바쁘신가요? 나이스 콜! 실망, 잠이 안 와, 집. 네. 귀여운 기분 up up up의 업티콘이었습니다. 자, 다음, 마고, 하얀지, 핫지가 왔지. 네, 마고, 마고 작가님의 당근 바타지, 에롱, 찌찌봉, 찌리, 칭얼, 무사지, 그치만 이제 뭐하지? 지금 하얀지 핫지가 왔지 였습니다. 자, 다음 샤니티콘, 샤니티콘, 망나니콘. 네, 발그림이네요. 망나니콘 세 번째, 세 번째, 어, 일, 이, 예, 일, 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다음 너네 집 내일의 나를 믿을래? 굉장히 말이 많습니다. 일절만 하자. 배고파. 농담. 아, 요거는 진짜 그림판으로 그린 것 같다. 이건 백 퍼센트 그림판이다. 이건 느낌이. 우쭈쭈 아닌가? 포토샵으로 그리셨을라. 내 말 심리. 맥주는 음료지. 망나니콘 세 번째였습니다. 자, 다음 모찌모찌 판다. 네, 누가 봐도 판다. 모찌모찌 말랑말랑. 할 수 있다. 귀여워. 핫뚜 가볍게 보시. 깍깍 뀨뀨 깍깍. 행복해져라. 맛있죠? 흑이흑이. 응? 내 거야. 힘들어. 네.
누가 봐도 판다 모찌모찌 말랑말랑이었습니다. 자, 다음 서디 소심한 털뚱땡이 알파카 민구. 어. 이거 알파카다 이거. 알파카 침 뱉는 알파카. 가까이 가면 침 뱉습니다. 이거랑 이거랑 뭐가 다르지? <laughs> 간다. <laughs> 알파카 성격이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유튜브에 나오는 알파카들 보면 진짜 재밌어. 안녕. 알파카 뭐해? 망했어. 네, 소심한 털뚱땡이 알파카 민구였습니다. 자, 다음 귀를 기울여봐 원숭이 소리 모음집. 네, 이건 원숭이 소리만 있나 보네요. 우끼 우끼 도롱롱 도롱롱이라고도 하나? 끼오 우끼 우까 옴뇸뇸뇸뇸뇸 우까까 우끼끼끼끼 우, 우끼끼 까까까까 우끼 우끼 우끼끼 까까까까 우끼. 네, 이런 캐릭터였습니다. 원숭이 소리 모음집. 자, 다음 이번 주 마지막 이모티콘. 자, 요것도 스티커콘이네요. 티티 앤 키키 스티커 세트의 음, 스티커 세트입니다. 참 잘했어요. 완전 최고. 괜찮아. 착한 내가 참아요. 심으로. 네, 이건 마치 스티커를 붙인 것 같은 그런 스티커 세트네요. 진짜. 치워주세요. 내놓으시죠. 뭐하세요? 분발하세요. 잘 자요. 같이 가요. 선물입니다. 힘내세요. 자, 티티 앤 키키 스티커 세트였습니다. 자, 오늘 이모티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모티콘에서 듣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파고 파고 또 파고 어, 힘 닿는 데까지 정리해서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도 또 와주실 거죠? 제발.